에브리언 안녕하세요. 조영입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도 잘 보내셨나요? 저는 육아와 일을 병행을 하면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laughs> 계약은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 <laughs> 여러분, 저는 오늘 음, 이렇게 에뛰드 하우스 허쉬 컬렉션으로 메이크업을 이렇게 초코초코하게 해봤는데 어떤가요? 약간 좀 힙하고 뭐, 뭐 그런 느낌이 나나요? 저 왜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 <laughs> 그럼 우리 빨리 메이크업 하러 가볼게요. 이따 만나요. 음, 방금 친정 어머니가 오셔서 아이들을 데려갔습니다. 이제 저는 아이들이 말레피센트를 틀어줄 필요도 없이 좀 마음 편하게 음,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템이죠? 아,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스튜디오 드땅뜨 포어 제로 프라이머입니다. 바로 이 전에 원데이즈 유의 피지 쏙쏙 노 모어 블랙헤드 이거를 리뷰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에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나와있는, 이렇게 손에 걸쳐있는 그런 게 없어요. 이게 피지를 쏙, 쏙 빼는 게 아니라, 저는 이게 피지는 얘가 짜면은 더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피지를 이제는 짜지 않습니다. 예전에 취미생활이었는데 피지 짜는 게, 요즘에는 피지를 안 짜고 이렇게 겉에 있는 것만 깎아내는 정도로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공이 더 이상 크지 않고 약간 줄어드는 느낌이에요. 여러분도 피지 절대 짜지 마시고 그 밖으로 나와 있는 것만 이렇게 살살살살 깎아주는 정도로만 관리를 해주시면은 어, 모공이 더 이상 늘어나지 않을 거예요. 제가 진짜 그거는 확실하게 효과를 봐가지고. 시코르 엑스퍼트 벨벳 커버리지 스틱 파운데이션이에요. 이렇게 한 겹 이렇게 깔아줬는데 굉장히 제 피부색이랑 비슷하면서도 한 층만 톤업된 그런 느낌으로 깔끔하게 표현이 된 것 같네요. 여기에 우리가 이번에는 조금 더 밝은 똑같은 얘는 라이트 베이지 색상이에요. 바로 얼굴 중심부를 좀 밝혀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깔아줬습니다. 메이블린 뉴욕 핏미 컨실러 공오 아이보리 색깔로 여기가 아예 커버가 좀 덜 됐죠. 여기 왕드름 이거 좀 커버해주고 할게요. 바로 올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조금 덜어서 퍼프에 먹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눈썹을 그려야 되는데 음, 오늘은 그냥 제 눈썹 색깔 그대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질문 시간입니다. <laughs> 여러분의 별명은 무엇입니까? 저는 별명이 뭐죠? 맥퀸뉴욕의 어, 스통, 마이 스트롱 아이브로우 펜슬 하드 파우더 백오 번 스톤 그레이 색상입니다. 저는 별명이 엄청 많아요. 제가 지금 이름을 조영이라고 활동하고 있는데 제 본명이 문조영입니다. 문씨예요. 그래서 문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대부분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저희 아버지도 <laughs> 별명을 쉐어하는데 문어발, 문어, 문조심, 개조심, 어바리. 우리나라는 진짜 별명 짓는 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너무 웃기지 않나요? 별명 짓는 거? 눈썹을 굴곡지게 아치형으로 그려줬어요. 학교 다닐 때 별명을 진짜 잘 짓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laughs> 너무 재미있고 귀여운 친구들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 딸 이름은 라임이거든요. 근데 별명이 레몬이에요. 학교에서. 학교에서 자기가 레몬이라고 친구들이 레몬이라고 놀린다고 막 별명이 너무 찰떡인 친구들은 <laughs> 뭐 대학교 뭐 이때 갈 때까지도 이름 말고 별명으로 불리잖아요. 제 베스트 프렌드예요. 세상에서 가장 친한 제 소울메이트가 있는데 그 친구는 중고등학교 때 별명이 할멈이었습니다. 어떻게 행동하냐면 야, 그거 어떡해! 야! 야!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되지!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게 있- 있어가지고 얘는 별명이 할멈이었어요. 근데 대학교를 저랑 같이 이제 간호학과에 같이 입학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얘는 이 별명을 탈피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대학교에 가서 조영아, 진짜 진지하게 말하는 건데 나한테 이제 할멈이라 부르지 마. <laughs> 저도 이게 장난기가 굉장히 많은 성격이라서 놀리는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 너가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을 하니까 내가 협조를 좀 해야겠다 싶어서 사실 절대 이제 참았습니다. 할멈이라고 너무 부르고 싶은 것도 참아서 그 친구는 할멈이라는 별명을 해서 탈피를 했어요. 또 진짜 다 추억인 것 같아요. 어린 시절에만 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경험이죠. 그래서 그런 거가 있으면 뭔가 좀 더 별명이 있으면 삶을 추억하기 좋고 사랑스러운 어린 시절이 만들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니스프리 스키니 픽서 카라로 눈썹 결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눈썹 앞머리를 세워줬습니다. 헉! 파우더를 하는 걸 깜빡했어요. 아, 어쩐지 뭔가 이상했어. 뭔가 하나를 깜빡한 기분이었거든요. 나스 라이트 리플렉팅 세팅 파우더 루스 파우더로 파우더 처리를 지금이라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눈썹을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허쉬 초콜릿 좋아하세요? 저 되게 환장해요. 약간 그 하얀색 밀크 초콜릿. 에뛰드 하우스 플레이 컬러 아이즈 미니 허쉬 오리지널입니다. 요렇게 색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진짜 데일리하게 쓸 수 있는 컬러들만 이렇게 모아놓은 것 같은데 여기 눈을 초콜릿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눈으로 그라데이션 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깔로 이런 색깔입니다. 아이홀을 잡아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 이 색깔로 이런 색상입니다. 일반 그 가나 초콜릿 색깔. 미국 언니들은 여기 언더를 안 바르면은 벌거벗은 듯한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블렌딩 브러쉬로 이렇게 해줬습니다. 제일 짙은 색깔로 이런 색깔입니다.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렌즈를 안 끼고 있네요. 렌즈 먼저 끼고 와야겠다, 이거 하고. 아, 저는 렌즈 낄 때 눈물 진짜 줄줄 흘리거든요.
아, 눈이 맵다. 눈이 매워요. 이렇게 해줬습니다. 얘랑 얘랑 펄이 두 가지가 있는데 얘를 먼저 써줄게요. 쉬어한데 약간의 금색, 은색, 금색 펄이 조금 섞여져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줬습니다. 왜 그건지처럼 밑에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해주니까 너무 매트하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 해골처럼, 여기가 없는 해골처럼 그렇게 빛나네요. 얘를 안 써볼 수가 없잖아요, 우리. 그쵸? 요, 요 아이를. 저 이거 딸들이랑 같이 봉숭아 물들였는데 세상에 <laughs> 너무, 너무 별론가요? 별로죠? 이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줬습니다. 오늘은 약간 힙한 스타일을 하려고 해요. 메이블린 뉴욕 타투 크레용 브라운입니다. 얘로 점막을 빼곡히 위아래로 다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눈이 보시면 위에는 약간 일자고 밑으로 이렇게 당눈처럼 파진 그런 눈이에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막 같은 거 채우면은 언더에 점막에 채우면은 답답해 보이실 것 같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약간 속눈썹 나 있는 부분에 채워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속눈썹 나 있는 부분에 그렇게 채우게 되면은 오히려 눈이 너무 더 땡그래 보이고 너무 당눈처럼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해줬습니다. 얘는 드레스킨 쓰리 인 원 멀티 아이 펜슬 굿 이브닝 허니입니다. 먼저 여기까지만 그리고 속눈썹 붙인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이런 모양의 속눈썹을 붙여주겠습니다. 애들이 만져가지고 눈썹 가위가 사라졌어요. 어딘지 모르겠잖아.
뷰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메이블린 뉴욕의 더 콜로살 워터프루프. 이렇게 뿌리 부분을 잘 잡아줘야 돼요. 뿌리를 이렇게. 나는 오늘 약간 뭔가 문제가 있나 봐. 아이라인 그리는 거 까먹었네요. 마스카라 하고 아이라인 그리겠습니다. 오늘 약간 깜빡깜빡하는 게 컨셉인가 봐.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여기 이 진한 색깔로 아이라인 그린 데를 좀 블렌딩을 해주겠습니다. 제가 어제 여러분 그거 아세요? 내가 사랑했던 모든 남자에겐가? 아, 그 영화가 있어요. 그거를 사람들이 너무 재밌다 그래가지고 보라고 뭐라고 해가지고 작년에 원을 봤는데 그닥? 그닥이었어요. 시즌 투, 투가 새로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시즌 그 투를 봤는데 거기서 여자 주인공 라, 라라 진이 라라 진이 한국인으로 나오거든요. 고등학생들의 그 첫사랑과 이제 성장하는 그런 이야기를 그린 영화였는데, 누구나 실수를 하고 누구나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사람이 더 단단해지는 거잖아요. 처음부터 단단하게 태어나는 사람이 어딨어요. 연애에도 실패해보고 일에도 실패해보고 학업에도 실패해보면서 그거를 딛고 일어서면서 이렇게 점점 더 이렇게 단단해지고 멋진 사람이 되는 게 인생이잖아요. 그래서 어제 그 영화를 보면서 저의 그 어렸을 적에가 생각이 나면서 진짜 그때 연애했던 걸 생각해보면은 철도 없었던 것 같고, 근데 또 그런 경험을 통해서 어, 좀 더 지금의 내가 된 것 같고, 아무튼 막 그런 나의 어렸을 적을 생각나게 해준 영화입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영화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약간 욕도 나오고 막 다른 남자 생각하고 막 그럴 때. 쉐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페리페라 잉크 브이 쉐딩 일 번 아몬드 브라운입니다. 오늘 약간 미국 언니처럼 입체감 있고 약간 쉐딩도 빡세게.
그래서 후세 컨실러로 요 눈썹 라인을 조금 더 명확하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볼터치 이거는 에뛰드 하우스 러블리 쿠키 블러셔입니다. 오늘은 에뛰드 하우스로 다 나가기로 해요. 이거는 요런 색깔이에요. 하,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걸로 잘 될까? 이거 나 대학교 때 이런 거 써보고 지금 처음 써보는데 약간 <laughs> 귀엽네요. 오늘은 약간 이 옆에 이렇게 섹시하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라이터는 여기에 있는 펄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펄로 대망의 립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풀 립 말고 약간 그라데이션 립으로 발라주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맥의 런웨이 히트 매트 립스틱입니다. 요런, 요런 누디한 립이에요. 이렇게 먼저 깔아놓은 다음에 에뛰드 하우스 파우더 루즈 틴트 아몬드 초코 색깔이에요. 어, 묻었어. 아, 초코, 초코색, 초코 냄새 너무. 이걸로 안에를 약간 그라데이션 해줄 건데 이 색깔이 요런 약간 브릭, 브릭 초코 색깔입니다. 눈썹에, 눈에 비해서 너무 색깔이 약한가요? 이게 좀 더 잘 어울리나요? 여러분, 저는 이제 가서 스타일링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만나요. 이거 무슨 구도야? <laughs> 여러분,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약간 좀 힙하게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음, 잘 어울리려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해본 초콜릿 메이크업은 어떠셨나요? 이거를 굉장히 로맨틱한 무드로 만들 수도 있지만 저처럼 약간 이렇게 힙한 스타일로 어, 메이크업하고 스타일링해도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재미있는 메이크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여성은 아름답습니다. 매 순간을 귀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 바이!